네, 살짝 왼쪽에서 내렸다.
우리 위에 있고요.
이거 저기까지 바로 못 가거든. 집 가면.
그냥 주... 우리가 체육관 라인 먹어도 될 것 같은데. 체육관 라인 우리가 이기거든.
쟤네, 우리- 쟤네 와드집 라인까지. 아, 하나 온다.
나 이번에 체육관 들어가 볼게 이거.
아,
셋. 한 명은 안 보이거든 지금. 아, 위- 머리 위에 있다 지금.
들어가지 말고 그냥 멀리 날라와라 그냥 성주야. 네가 훨씬 느려.
날아가자.
체육관 벌써 들어간 애 있어.
안 느린데? 내가 헐팅인데?
그 와드집 집 위에 나는
아, 쟤 아파트로 간다.
여기가 카지노 노리자 카지노.
아, 걔 그냥 빠지면 돼 일단 얘기했으니까.
카지노 있다.
카지노 빠르게 교환하는 거 하자.
토미가 뭐 먹었어 쟤?
옥상 우리 안 떨어졌나?
떨어졌어요.
떨어지.
아, 이걸 좀
해가 보는 거 기절.
옥상 올라간다 다시.
계단.
옥상 하나.
확인했어.
나 바로 붙을게. 돌아서.
그러면 얘 살려야 되거든.
아파트 옥상 있다.
얘 찍었고.
옥상에 있어. 그래.
일 번 아파트.
옥상 나 찍으러 온다. 막 떨어졌어.
확인.
왼쪽.
성주야, 그리고 네 오른쪽에 발소리 샜었다. 주황핑 쪽에.
확인.
까비.
까비.